안녕하세요. 행인입니다. 지리산에 감추어둔 비경을 찾아가는 길, 그 다섯 번째 시간은 묘향암입니다. 묘향대라고 불리는 이 묘향암은 사실 지금은 여러 곳에 소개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서 그렇게 크게 비경에 포함이 안 될 수도 있지만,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약 10년 전이었습니다. 접근하기도 쉽지 않았고 정말 말 그대로 하늘이 감춰둔 암자, 그리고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길 없는 길로 가는 암자, 이런 수식어가 딱 맞는 그런 지리산 묘향암이었습니다. 가는 길은 반야봉 아래에 있는 반야봉 삼거리에서 들어가는 길하고 반야봉에 이웃한 중봉에서 내려가는 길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반야봉에서 중봉으로 가는 길은 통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으로 들어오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. 묘향대에도 지리산의 다른 대처럼 뒤쪽에는 큰 절벽이 자리하고 있어서 바람을 막아주고 있고, 앞쪽으로는 전망이 트여 멋진 조망을 보여주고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암벽 아래로는 석간수 샘터가 있어서 맑은 샘을 이용할 수가 있고, 묘향암의 구성은 크게 부엌이 딸린 작은 집 한 채인 암자와 그 앞쪽에 있는 해우소, 그리고 옆쪽에 샘터, 그리고 이끼폭포 가는 방향에 작은 텃밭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해발이 높은 곳에 위치한 암자인 묘향암은, 그 묘향이라는 이름은 반야봉에서 보면 이 암자의 위치가 묘시 방향에 있다고 하여 묘향암이라고 불리어졌다고 합니다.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지리산이 감추어둔 맑은 기운이 가득한 수행처 묘향암, 여기에서 하룻밤 잔 적이 있는데 그때 묘향암 호림서림의 도랑석 소리가 정말 청아하고 잊을 수 없는 그런 맑은 기운으로 다가오는 묘향암입니다.